하시다 보면 아마 이렇게 한 번씩 제품이 거뭇거뭇하다, 색이 변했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그 다음에 이게 착용하시다 보면 변색이 일어나실 수 있잖아요. 그 변색 케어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하시다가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보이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어, 근데 이건 변색되는 이유는 은이 황화 현상 때문인데, 공기 중에 황화가스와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실버 구이오 이렇게 변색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어, 착용을 안 하신 실버 제품은 변색이 거의 없으신데, 만약에 제가 착용을 하다가 뭐 화장품이 묻거나 물이 묻거나 땀이 묻었을 때는 공기 중에 오래 이제 노출이 돼버리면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보이실 거예요. 거뭇거뭇하게 보이시는데 이 거뭇거뭇한 제품은 다시 은세, 은세척이랑 케어를 해주시면 새 제품처럼 착용이 가능해서 저희가 뭐 은세척하는 방법도 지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변색된 이제 제품, 은제품이랑 이렇게 금 제품을, 도금된 금 제품을 이제 새 상품처럼 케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준비물은 저희 이게 세척하는 방법이 뭐 집에서 간단하게 베이킹소다랑 소금, 소금으로 이제 세척도 가능하고 립스틱 뭐 관리가 가능한데, 보면 시간이 조금 걸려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렇게 클리너? 클리너를 사용해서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게 진짜 매우 독해서 비닐 장갑 또는 이렇게 나무젓가락이 꼭 필요하니까 꼭 준비를 해주셔서 꼭 흔들어서 사용해 주세요. 사용, 사용, 그 사용하실 만큼 조금만 부어주시면 되세요. 조금만 부어주시고 변색된 제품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 어, 꼭 나무젓가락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변색에 따라서 조금 시간이 다를 수 있는데 은제품 같은 경우에는 삼십 초, 이제 실버에 금이 도금된 제품 정, 제품은 십 초 정도 세척을 해주시면 되세요. 지금 십 초가 지났고 한 게 지금 사라졌어요.
아까 변색 뜨는 물에 한 삼 분 정도 지금 세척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마른 천에 이렇게 아까 하시고 폴리백에 저희가 함께 배송 그 실버 브이오 제품이랑 이제 금 도금 제품 모든 제품에 이제 이런 폴리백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폴리백에 마른 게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새 상품처럼 다시 착용이 가능해서, 어, 케어를 하고 흐르는 물에 한 흐르는 물에 한 오 분 이상 지금 씻고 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마른 천에 마른 천에 이렇게 닦아주시면 되고, 다 닦은 제품은 폴리백에 넣어서 보관해 주시는데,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넣어버리면 꼬임이 있어서 한 요 정도는 꺼내주시면 다음에 이제 착용하시기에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